한정판. 어, 이거는 약간 다간 같은 느낌인데? 오, 이 엄청 화려한 에스디 건담. 여기서는 어떤 게 가장 귀할 건지. 엠지 유니콘인가? 보드게임콘? 뭐 보드게임, 아, 캐릭터 licensing fair가 보드게임콘하고 같이 한다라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거긴가 봅니다. 펀 엑스포는 옆에예요. 근데 일반 관람줄 구매 대기줄, 어, 사람이 아무도 없네. 이게 구매 대기가 키오스크에 등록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시스템으로 바뀌어가지고 음, 그렇답니다. 옛날에 나왔던 건담인가 봐요. 오, 작년보다 훨씬 잘 해놨다. 이게 각 그레이드별로 파츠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러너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리고 실제 제품은 어떤 느낌인지를 한눈에 볼 수 있게 해놨어요. 엠지가 이 정도, 피지가 이 정도. 와, 피지는 진짜 압도적이다. 메가 사이즈, 메가 사이즈는 가지고 있는데, 메가 사이즈는 일단 크기로 압도를 시킬 수 있죠. 근데 대신 조립 난이도는 굉장히 쉽습니다. 전시 효과로 따지고 보면 메가 사이즈가 진짜 좋죠. 와, 이건 이것도 엠지인데 엠지 버전 쓰리. 이야, 이게 굳이 도색이나 먹선을 하지 않아도 이 정도 멋있는 연출을 할 수 있는데, 사실 먹선이나 도색하면 더 멋있게 연출할 수 있겠죠? 근데 레전드 나왔다. 이게 레전드지. 와, 퍼펙트 그레이드 언리시드. 와, 건담 시드 프리덤. 와, 이거는, 와, 이 기체는 진짜 멋있다. 이거 있나? 아, 저기 있다. 와, 이거 진짜 멋있다.
스트라이크야.
나이트 스쿼드 카를라.
건담 빌드 시리즈, 건담 빌드 파이터즈인 것 같은데 아주 잠깐이지만 굉장히 재밌게 봤던 시리즈로 기억을 합니다. 다 보질 못했는데 내가 만든 건담으로 이게 싸움을 하는 거잖아요. 약간 그런 로망을 실현시켜주는 그런 컨텐츠적인 애니메이션인 것 같아서 나름 좀 재밌게 봤던 것 같습니다. 예전에 스피드왕 번개 느낌. 원래 이런 게 있었나? 이번에는 굉장히 건프라에 대해서 설명이나 즐길 수 있는 요소들을 좀 나름 볼 수 있게 잘 해주신 것 같아요. 이 먹선 후 작품이 좀 너무 드라마틱하지 않아서 조금 아쉽다. 와, GBWC. 집에 요런 거 하나 세워두면 진짜 간지가 나겠죠? 절대 가질 수 없는. 이게 이제 작년에 세계대회 진출 작품이 홍 실장님 작품이죠. 제가 작년에 왔을 때 이 작품으로 썸네일을 만들었었는데 와, 진짜 엄청납니다, 진짜. 마이너스 이십이면은 미성년자 아니야? 와, 미쳤다. 이거 지금 미친 재능이다. 와, 아, 진짜 멋있다. 그치, 건담을 잘 아시는 분들은 이제 저런 거 보면서 와, 이거 어떤 기체랑 어떤 기체를 섞었네, 약간 이런 게 되네요. 그런 거 생각하면서 보는 재미도 있겠다. 어, 실제로 이제 지어놨던 건담들, 상하이, 후쿠오카, 도쿄에 있던 건담들인데 상하이 거는 처음 보네요. 후쿠오카는 아라포트에 있는 건담이죠. 이거는 제가 실제로 보고 왔는데 진짜 디테일이 끝내줬었거든요. 거의 모든 건담이 디테일이 좋았을 거 아니야. 아, 이건 진짜 요즘 이런 걸 많이 밀더라고요, 건담에서도. 아크릴 케이스를 해서 이제 가방에다 걸고 다니는 느낌? 가방을 좀 많이 꾸미면서 다니잖아요. 이런 식으로 가지고 다녀라. 보안은 철저한가? 이번 반다이 엑스포에서 한정판으로 구매할 수 있는 제품들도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와, 이거 진짜 와, 엄청 화려하다. 아, 포켓몬! 아하, 이걸, 이건 진짜 귀엽다. 이게 이름이 뭐더라? 프라노사우루스. 이거 아이들 사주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피혁까지 조립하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뼈로만 전시도 가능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절반도 가능하기 때문에 애들이랑 같이 만들고 같이 구경하기에 진짜 너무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아, 보치더라. 고토 히토리. 퀄리티가 생각보다 좋네요. 약간 이런 동작 표현이나 이런 것도 가능하니까 뭔가 진짜 기타를 잡고 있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아, 집에 이런 진열장 하나 있으면은 진짜 간지가 철철 넘치겠다.
와, 근데 대신 저 안에는 이제 여캐가 있어야지. 아까 저쪽에 있던 아이돌들을 이제 여기다가 딱 무대처럼 꾸며놓고 밑에 이제 의상들, 신발들 이렇게 딱 진열해놓고. 너무 멋있다 이거. 반프레스토는 역시 원피스지. 아, 월콜. 요즘 월콜도 장면으로 해서 명장면들 월콜을 좀 많이 만드네요. 로고 스토리지가 원래 이렇게 월콜로 나왔었나? 어, 기억이 안 나. 오래돼가지고. 와, 아, 너무 귀여워. 야, 귀엽다. 역시 그란디스타는 크기와 가격, 퀄리티가 인정해줄 만하죠. 어, 이거 궁금했는데.
처음 판매작 딱 나온 게
와, 미쳤다. 이거 월콜에서 검은 수염 해적단을 다 내보냈네. 근데 가격이 이십육만 사천 원. 멋있긴 해, 멋있긴 해. 나루토, 나루토 제품도 상당히 많이 나와줬는데 그란디스타에서 아카츠키 멤버를 다 내보냈으면 좋겠어요. 그란디스타 버전으로 아카츠키가 다 나와주면 진짜 멋있을 것 같거든요. 바이브레이션 것도 괜찮기는 한데 크기가 좀 아쉽거든요. 요거랑 요거랑 같은 가격이라면 요 느낌으로 아카츠키가 쫙 있으면 얼마나 이쁠까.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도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역동적인 프로포션이 많네요. 최애아이 피규어들도 전시가 되어 있고, 어, 사고 싶었던 피규어들이 약간 이거였는데, 아, 이거 말고 이거 이거였는데, 아, 조금 요런 거 좀 못 봐주거든요. 이거, <laughs> 이거 왜 붕, 이렇게 왜 이렇게 붕 떠 있는 거야 이거. 아, 베개가 넘어진 건가? 근데 이거 아카네는 진짜 이쁘다. 전설은 끝나지 않는다. 드래곤볼. 태양신 원래 귀여운데 이렇게 더 귀여워졌어 얘네? 다이마 버전의 피규어들이 있네요. 그냥 드래곤볼 안 보고 가려다가 멈춘 게 요거 때문입니다. 블러드 오브 사이언즈 초사이언 쓰리. 도색이 원래 금색 도색이 되어 있었나 봐. 와, 이게 그란디스타 버전으로 초사이언 쓰리 나왔던 게 있는데 그게 이렇게 도색이 돼 있었으면 진짜 안 그래도 프리미엄이 엄청 붙었었는데 더 붙었겠죠? 타마시네이션. 어, 여기 사람이 왜 이렇게 많지? 메탈 빌드의 출발은 여러 장의 스케치에서 시작된다. 이런 걸 봐야지, 이런 거를. 와, 번역 좀 해놔주지. 메탈 빌드 제타 건담. 와, 기믹이 이제 변신이 된 거겠죠? 이게 메탈 빌드는 진짜 만져봐야 되는데 이게 묵직함이 진짜 장난 아닌데. 스케치에서 이제 쓰리디로 구현을 한다, 쓰리디 설계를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스케치를 하고 난 후 쓰리디 모델링을 해서 이런 시행착오를 반복해가면서 설계를 한다고 합니다.
총 조립 공정이 팔백에서 천이백, 도장 채색 공정이 천이백에서 이천, 부품수가 평균 육백에서 천 개, 작업자 수가 천오백에서 천팔백 명이래요. 설계부터 생산까지 이 년. 이러니 이게 재료값만 생각을 하면 안 돼. 투입되는 인원이 천팔백 명이야. 그러면은 그 사람들 인건비며 개발비며 투자하는 시간이며 엄청난 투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메탈 빌드의 가격을 이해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구십이만 원. 와, 구십이만 원이면 살만하지. 와, 이런 연출도 한 칠십만 원이면 가능하네요. 아, 진짜 멋있다 이거. 우와, 이건 뭐야? 와, 이런 거 너무 좋아. 와, 너무 이쁘다 이거. 이거 레전드인데? 대박. 아, 이런 게 있구나. 가격도 하나에 만 사천사백 원이면 비싸진 않네. 아, 약간 이런 거 좀 모으고 싶게 생겼다. 이거 왠지 느낌이 이게 랜덤인데? 랜덤 뽑기네. 시크릿이 있는 거 보니까. 이거 구매할 수 있으면 한번 구매를 해볼게요. 아츠제로의 검은 수염인데 이거 피치가, 아, 이거 뭔가 좀 이거 왜 아, 이건 좀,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왜 주먹이 한 하나,
이십팔만 원짜리인데 이런 도색 스킬은 진짜 좀 아니지 않나요, 선생님들?
아홉 개나 있어, 주먹이?
음, 멀리서 봤을 땐 진짜 멋있는데, 아, 이거 가까이서 보니까 이거 도색은, 아, 이건 진짜 좀 아니지. 타마시 스팟 서울에서 구매가 가능한 타마시 제품들. 아, 이거 귀엽네. 이런 거. 이런 건 귀엽다. 여기 제품들은 용산 타마시 서울 몰에서만 판매하는 제품들이라고 하네요. 와, 초호기 피규어 포징 북. 아, 나한테 엄청 필요한 책이네 이거.
아빠, 나 좀 도와주라.
귀여워. 피규어 구매할 수 있는 곳도 있네요. 근데 그렇게 상품이 많지는 않습니다. 이게 한정판 판매도 밖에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 와중에 건담만 품절이 됐네. 이건 작년에도 있던 거 아닌가? 여기는 뭐 하는 데냐? 아, 게임 대기하는 게임 체험존이구나. 슈퍼 로봇 대전 체험 대기존도 있고. 이거는 할 시간이 애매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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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지몬. 아, 동영상 촬영 금지.
오, 오, 대박! 원피스 카드를 받았어요. 여기서 망가 카드가 나온다면 그럴 일은 없겠죠? 아, 건담도 카드 게임이 나왔나봐요. 아, 원래 있었지. 아, 맞다. 나 집에 있지. 와, 멋있다. 이번 행사에도 프라모델 조립 체험이 있습니다. 무료로 조립하는 거랑 유료로 조립하는 게 나눠져 있는데, 이게 무료 키트고 이게 유료 키트인가?
그러니까 제가 뭐 다 정말 가서
그만 만들래요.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 빨리 구경하고 싶어요. 그래서 일단은 요 카드를 좀 먼저 뜯어볼게요.
하고 싶다 막 그런 얘기 했는데
오, 에이스. 이거 멋있다. 바르톨미오, 징베, 우타, 센고쿠. 망가졌나봐요. 하필 제가 왔을 때 뭔가 수정을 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건 뭐 작년에도 봤던 거니까. 저 사람들은 건프라군. 아, 귀여워. 다리가 너무 얄쌍한 거 아니야? 하체 좀 해야겠다. 치반쿠지 샵도 있습니다. 뭘 판매하는지 쭉 리스트가 있는데, 장인의 계보, 은혼, 마히아, 나루토, 귀멸의 칼날. 뭔가 좀 제품 구성이 아쉽다. 그리고 여기도 키오스크로 되어 있어요. 어? 아, 저게 다가 아니네. 또 있네. 블리치도 있고 윈드브레이커도 있어. 마리오도 있고 헌터헌터 있고. 오, 강철의 연금술사. 오, 갸차. 그치, 갸차. 와, 너무 귀여워. 갸차. 근데 귀여, 귀여운 것들이 좀 찾기가 힘든데 이거. <laughs> 아, 이거야. 이거 뭐지? 이거는 사가지고 가면 엄마한테 등짝 맞겠다. 아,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런 청개구리. 건담 행사라서 그런지 건담 관련된 제품들은 죄다 품절이네요. 이거 전시 상품도 판매한다고 하면 전시 상품도 다 품절되겠죠? 어, 아니네. 이게 건담이라고 다 품절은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야, 이거는 설마 이게 하나하나씩 나오는 거 아니겠지? 와씨, 맞네. 이거 하나씩 나오는 거네. 이 사기. 야, 이거 어느 세월에 다 모아. 와, 이 사람들 뭐지?
어, 어 잠깐만. 아, 왜 방해하세요?
안녕하세요.
촬영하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여기 있는 건담들도 다 품절이에요. 품절된 것들 내일 되면 다시 채워지나요? 아니면 그러진 않아요? 네, 감사합니다. 어, 근데 이상하다. 이거 아까 저기 품절이라고 써 있었는데 안에 되게 많은데?
그쪽은 아니잖아, 그렇잖아.
언제 오려나. 와, 오뎅 시리즈구나. 무, 달걀. 이거 손님들을 기다리는 컨셉인가? 몸을 담가요. 진짜 웃긴다. 이런 거 진짜 잘 만드는 것 같아. 변형 모드 시연 오 분에 한 번씩인데 현장 상황에 따라서 줄, 중지될 수 있다고 써 있잖아요. 지금 그렇습니다. 어, 택배도 해주네. 우와, 많이 사면은 택배도 해줍니다. 예전에 씨, 바리바리 들고 다녔는데 그래서 다 못 산 적도 있거든요. 근데 뭐 지금 안 사니까 여기 안에 들어가는 건 사실 좀 많이 힘들겠지. 구경을 해보고 싶은데 저거 루피가 사고 싶거든요. 뜬금없 오랜만에 원피스 루피가 사고 싶은데 못 사겠지? 와, 멋있다. 이거 우와. 아, 이거 포토존 되게 잘 해놨네. 피규어 상품 패키지로 이렇게 해놨어요, 포토존을. 아, 이거 진짜 이쁘게 잘 해놨다. <laughs> 하지만 사람들이 사진 찍고 지나가기에는 여기 위치가 좀 살짝 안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들어가서 사진 찍고 하기에는 좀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이 방해가 되기 때문에, 아, 이거 너무 잘 해놓은 것 같은데 아쉽다. 이건 조금 아쉽네요, 위치가. 매해 반다이에서 열어주는 펀엑스포, 올해도 다녀와 봤는데요. 펀엑스포의 가장 큰 재미와 볼거리라고 생각했던 지비더블유씨가 올해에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아쉬움이 많이 남았는데요. 전체적으로 작년과 비교해서 뭐가 다른 건지, 언리시드 뉴 건담을 본 건 좋았지만 이 행사가 점점 한정판 구매를 위한 행사가 되어버리는 건가 하는 아쉬움이 더더욱 크게 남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이만 끝!